예. 헌법 이게 고수랍니다. 고수. 여기 이제 일반 식당에서 왔는데 이게 아, 예. 껍짤 껍짤 나이스. 쌀국수도 먹고요. <laughs> 먼저 먼저 드세요.
아니, 아니, 여기 나와.
아, 예. 껍짤. <laughs> 네, 쌀국수 예, 저기 먹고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면이 좀, 면이 얇은 면이네요. 면이 얇은 면.
어, 여기는 먼저보다 더 진해.
와. 예, 지네요.
국물이.
어,
그게,
쌤 넣어요. 이거 소고기래요, 소고기. 저, 헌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헌범. 헌범. 아, 헌범. 네. 아, 껍짤. <laughs> 껍짤. 소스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제 그 넣었던 소스가 맛있던데. 아, 음. 자, 레몬도 좀 넣고요. 어, 소스도 좀 넣습니다. 소스, 소스, 소스. 자, 음. 아, 고수를 못 먹었었는데, 고수가 아주 맛있네요. <laughs> 면이 얇으니까 또 색다른 맛인데, 면이 얇으니까.
이거 쌀국수 아니야?
네. 헌범이, 음, 헌범. 라오스. 라오스 헌범. 헌범. 예. 은근히 또 술안주가 되네요, 이게 술안주. 음. 음. 맛있습니다. 네, 아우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